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laughs>
어?
어?
어, 네, 안방코 코아입니다. <laughs> 예.
아니 저기요. 저 안 들어갔는데 시작하면 어떡해요?
네, 자 오늘 할 게임은 Invisible Beast라고 투명한 짐승이라는 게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 게임이야 근데 이거?
아니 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왜 시작을 했어요?
어떻게 시작해?
여기 가면 일을 꾹 누릅니다.
이?
이.
어, 꾹
이.
누른다.
눌렀어.
오.
오, 로딩.
누른다. 오.
오, 이렇게 시작되는구나.
Good.
아, 살짝 그거랑 좀 느낌 다르네. 다른 게임들은 막 다같이 로비에 어느 정도 뭐 시간초 지나고 시작하는데. 어, 뭐야?
그쵸.
오, 뭐야?
오.
이제 게임이 시작되면은 살아.
어, 야, 야, 이거 마우스 고정이네? 아, 이런 거는 이제 범수랑 나 같은 경우는 에프피에스를 주로 하는 사람으로서.
어.
아 맞지.
어, 어, 뭐야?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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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총이 생겼. 어, 날, 날 쐈어, 디유가.
누구 써야 돼?
잘못했어.
누구 써야 돼?
야, 팀, 이거 팀 쏘면 아프다.
어.
아, 이게
디유야, 왜 쐈어?
미안해, 안 아플 줄 알았.
이 게임에 들어가면은
어?
내 말을 들어!
예, 예, 예.
네.
<laughs> 이, 이 게임에 들어가면 생존자가 있고요.
어.
야, 나 쏘지 말고 내
와.
<laughs> 아,
말을 들으라고!
듣고
설명하세요.
이 나쁜 놈들아!
있습니다.
아,
어.
아!
예.
<laughs> 이 게임에 들어가면요, 이게 생존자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게 투명, 아!
네, 투명이요.
아.
서로가 이제 투명. 뭐야, 저, 저, 저 괴물 세 번을
시작했다.
응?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런 것 같.
아마 괴물이 세 마리인 건가?
어?
세 번, 세 마, 세 마리라고 하기에는 너무 <laughs> 그렇네?
근데 총알이 없는데 우리 너무?
야, 이거 총알을 파밍해야 되나봐, 여기 밖에.
바닥에 이제 총알이.
아, 돌아다녀야겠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위에 보면은 남은 시간하고 저거 해야 되는 퀘스트가 있어요. 저 퀘스트를 해야 됩니다.
남은 퀘스트?
음,
오른쪽 위에 Check
Visit the camp.
어, 잠깐만, 내 앞에야.
the recording medical center?
야, 야, 야,
아이템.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저 뭐라는 거야? 야, 한, 한, 한국말로 말해!
아!
어, 나 하나 했다.
죽었나봐.
총 종, 총 종류는 없나요?
죽었어! 어?
총종류는 이거밖에 없나봐.
얘들아, 발, 발자국, 발자국을 조심해.
라장님 왜 죽었어?
발자국.
난 발자국 안 보여, 아직. 어?
발자국?
또 누구 죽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으,
투명, 투명 괴물!
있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투명 괴물! 투명 괴물!
어, 얘, 얘들아.
으아!
아, 안 돼, 안 돼.
누웠다!
나이스!
으아, 발자국!
죽였어,
아, 나
오, 죽였다!
죽였어.
봄수 잡았어. 봄수 잡았어.
오! 나이스!
오케이, 나 미션 깨고 있어, 얘들아.
됐어. 이거 라장아 못 살려?
다 깼다.
어, 야, 완전히 죽, 완전히 죽은 거 안 되나 봐.
어,
나 미, 미션 퀘스트 깼는데?
에, 괴물, 괴물, 야, 괴물 좀 살아났어.
나도 미션 중!
자, 이제, 야, 잠깐만, 그러면, 보, 얘들아, 뭐.
코아 뒤에! 코아 뒤에! 코아 뒤에!
와! 와! 안 돼! <laughs> 괴물 처음 보는데 미션 깨고 죽었다! <laughs>
어, 코아가 죽었어!
어디서 괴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괴물 여기 있다.
나 총알이 없어!
야, 괴물 내가 좀 때려놨는데 피가 찼다!
아, 있나?
버리자 쟤. 총알 먹어, 총알 먹어, 디유야.
아니, 아니야, 괴물, 괴물 도망쳤어, 괴물 도망쳤어, 괴물 도망쳤어.
저기 초록색 있잖아. 초록색 있잖아.
이거 퀘스트 됐다.
야, 근데 오른쪽 위에 시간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시간, 시간 다 지나면?
시간 다 지나면은 뭐 생존자든 뭐 생존자가 이기든 괴물이 이기든 어디가 이기겠지 뭐. <laughs> 몰라.
<laughs>
아니 너 그렇게 대충 얘기해주면
<laughs> 그것도 맞지.
맞아.
어떡해.
어,
아, 저 시간이 다 지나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어.
한 번도.
<laughs> 여기 라장 시체 있다.
<laughs>
저길로 가야겠다.
<laughs>
어, 코야 안녕.
어, 야, 내 시체 봤니? 야, 이 근처에 그 괴물 있어, 봄수야. 내 시체가 보였으면.
앞에!
어?
앞에 있다! 앞에 있잖아!
근처에?
앞에 있잖아!
범수야!
앞에 있잖아!
앞에 돼!
범수야!
와, 살려줘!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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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 살려 봄수 살려.
살려! 살려! 몸 살려! 살려!
살려줘!
살린다!
뒤야 뒤에! 뒤야 뒤에!
뛰어온다 뛰어온다.
잠깐만! 어, 나 누웠어!
봄수야.
범수야!
아, 저 너무
안돼.
범수야!
빨라!
범수야!
<laughs>
아니, 너무 빨라, 얘가!
야, 이거 우리 뭉쳐서 미션 깨야 되는 거냐?
안 돼!
아, 그러네. 뭉쳐 다녀야 되네 이거.
죽는다!
아, 이거 초반에 조금 라가, 라장 잘못이지.
아니 이거 갑자기 뒤에서 그냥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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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살려줘.
<laughs> 싸가 뭐야.
<laughs> 살려줘.
와 기다리고 있어.
와, 이거 이거 마를 때까지 보는 거 봐.
그러니까 잔인한 녀석이야 아주.
무섭다.
<laughs> 비지엠 왜 이래 이거.
<laughs>
<laughs> 어, 됐다. 다 같이 붙어야 되나 봐.
어,
오,
아,
아 붙어있어야 되네.
아,
붙어있어야 되네.
같이 있어야 되네.
봄수는 어딨냐? 아, 여기 있다.
드디어 나도 같이 들어왔다.
<laughs>
들어왔다.
나이스!
야, 이제 한 명이 안 보이면 슬슬 불안해져.
드디어 하겠다. <laughs>
얘들아, 이거 어떻게,
나이스.
어?
어?
예스
어, 어,
어?
디세트 디유.
어, 어,
아, 근데 왜 항상 재밌는
<laughs>
이겼다.
거는 디유만
이겼다.
어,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걸려?
어,
모르지만 이겼다.
음, 디유 왜 재밌는 거는 디유만 걸리냐고.
그러니까
어, 나는, 난 이거 안 하고 싶었던 것 같아. 어, 어,
디유야, 일단은
붙어다녀 붙어다녀.
어,
우리 모르는 사람들 다 잡아 먹어버려.
알겠어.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자, 여기 가야지.
우리부터 간다.
야, 우리 나 미션 미션 어딨죠? 디유다.
오른쪽
이거 어디로 가야
그
위에
되는 거야?
위에, 위에 그, 그 다이아몬드 표시로 표시되잖아, 지도에.
아, 저게 내가 해야 되는 미션이야?
야, 우리 디유가 내 눈앞에 있는데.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 저기 먹고 있어. 어, 먹고 있는데.
어, 내가 살렸다.
와, 코아야.
뭐야 잡았어.
코아야, 날
어, 좋아,
<laughs>
잡으면 어떡해.
잘했어.
어,
좋았어 꽉.
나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 안 보이네?
어,
나 앞, 이쪽으로 오십 미터 나가야 돼.
이 사람.
잘 봐, 왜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사십, 어, 삼십 미터.
니, 어, 나야 나야 나 나야 나 나 나
이거, 이거, 이거 라장님. 어,
죽여, 죽여!
모르는 사람부터 잡기로 했잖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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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아니야
라장
죽여, 모르는
아니야.
죽여!
사람이야.
야, 괴물 목숨이 세 개밖에 없네.
모르는 사람 죽여.
어? 그렇네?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죽여. 죽인다. 어, 죽었다.
<laughs>
아니,
어,
죽었어.
코아야.
코아한테 죽었는데? <laughs> 또 코아가 죽였는데?
코아, 코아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야야!
어?
야, 근데 디유야, 이게 자꾸 내 근처에서 살인이 일어나니까 내가 구해줄 수밖에 없어. <laughs>
<laughs> 나, 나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어, 어.
어, 디유야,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 그래서 널 잡았지. 와, 깜짝이야!
내릴까? 아니, 코아야, 나라고!
<laughs> 깜짝이야.
나야, 때리지 마! <laughs> 코아 잡는다!
<laughs> 야, 왜 가는 데마다 디유가 있냐, 나?
아니, 왜 자꾸 나를, 어! 코아니까 눕히고 시작해야겠다. 눕힌다! 야!
와, 안 돼, 나 죽어, 얘들아!
어, 안 돼, 코아야.
아, 코아야!
오!
나 죽어!
하지 말라고 했잖아! 좋았어.
와, 코아가 누웠다.
어딨어, 어딨어.
와 누워서 야 지켜보러 가자.
왜 안 돼, 나 잡아!
눕힌다!
<laughs>
범수!
와, 코아가 누웠다.
내가 누웠어. <laughs>
코아가 누웠다. 코아가 누웠어.
야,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번 판?
<laughs> 이렇게.
아니 게임이 너무 쉬운데?
아니, 아니, 코아가 두 번만 안 죽였으면 됐다고.
뭐야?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어?
어?
너희들 아까 막 완전 정신없었잖아.
어라라 이거. 나 근데 되게 아까 무서웠는데.
어? 큰일 났다.
어, 코아다.
야 뭉쳐
그아.
아, 야, 어렵겠다 이거.
다녀. 이거 진짜 뭉쳐 다녀야 돼.
아, 뭉쳐다녀, 뭉쳐다녀.
맞아.
그아.
뭉쳐, 절대 뭉쳐.
절대 뭉쳐.
그아.
어, 나 바로 여기야.
나 너무, 나 너무 멀어.
오, 나 눈앞에 미션 하나 있어.
응.
이쪽으로 가줘. 같이 가줘.
주야 같이 가.
오케이, 같이 가자, 같이 가.
야
가지마 가지마 일단.
길냥, 길냥,
얘들아 흩어져.
같이 가, 같이 가.
길냥 같이 가, 길냥 같이 가.
내 거 깨고 도와줄게.
이쪽, 이쪽. 좋았어, 좋았어. 나 이쪽으로 육십 미터면 직진.
봄수 믿고 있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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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들아 흩어져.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육십
코아 말
뭉쳐, 뭉쳐.
미터.
듣지 마, 코아 말 듣지 마. 저거 완전
고마워
코아만 안 믿어.
장산범이야, 장산범.
듣지마.
<laughs>
<laughs>
나, 나 이십 미터, 이십 미터.
범수야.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라장 따라오고 있지?
어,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무서워, 무서워.
와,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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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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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아, 잡아! 안 돼!
어디야?
아!
아, 나 먹힌다. 코아한테 먹힌다.
뒤에 미션 어디야? 뒤에 미션 어디야?
냠냠
미션, 나
아니야, 나만,
냠냠
미션.
나는 봐줘. 난
여기.
냠냠.
코아야, 나는 봐줘.
아, 달다.
이거 비행기 고쳐.
그래 그래 해.
응.
아.
내가
고쳤어.
야 라장이 좀 더 쫄깃쫄깃하네.
허우
어, 무서워.
아, 나 억울해.
<laughs>
내 경기하고 있을게.
아, 뒤에 오는 거 알았는데.
또 다음 다음 미션 너 있어 디유야.
야!
다음 미션 저기.
우와, 코아 짱 잘해.
이 친구는 어떤 맛이지?
코아 더 잡았어.
아,
어?
안 돼.
야 저거 살려줘야 돼.
저기 저기 사람이 먹히고 있어, 범수야.
살려줘야 돼. 일로와.
알겠어.
코아 보면 쏴.
쏴! 이다 살려줘. 살려줘. 사람 살려줘.
으아! 으아!
아 여기 있다.
으아!
뭐냐고! 안 살려!
으아! 으아!
와!
아!
으아! 으아! 범수야!
아!
범수가 죽었어!
범수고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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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죽여 죽여. 아니 왜 안 쏴?
살려, 아, 죽여!
디유야!
안 보여!
으아!
안 보여!
아니 왜 안 쏴?
디유고기!
안 보인다고!
디유야.
으아!
아, 죽었어!
남은 친구 고기!
와, 지금 너무 무서워!
미쳤나봐. <laughs>
진짜, 진짜 괴물이 됐어, 코아가. 어, 뭐야, 범수인데?
어, 야, 코아 범수다, 범수다.
<laughs> 봄수다.
아.
<laughs>
벌써
야 이거 왜 뭐야?
아, 나.
괴물이야, 벌써 괴물.
아 아니네.
무섭다.
음, 음,
오케이, 우리 셋이 뭉쳐, 셋이 뭉쳐.
셋이 뭉쳐, 셋이 뭉쳐. 야
여기,
오케이.
얘가 셋이 뭉쳐서 이거 앞에랑 뒤 다 보이면서 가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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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너 여기 미션이야?
어, 나 깼어, 깼어, 깼어. 가자, 가자.
오케이, 라장 거 먼저, 라장 거 먼저 도와주는 타입.
오케이, 가자, 가자. 라장 먼저.
야, 나 내 거 짱 멀어. 다른 사람 거 먼저 하자. 나 여기 이백 미터 가야 돼.
나 너희가 안 보여.
어, 나 여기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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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보인다.
총소리 나는 데로 가봐. 총소리, 총소리 근처로.
음,
오케이, 우리 사주 경계, 사주 경계.
야, 뭐 하나 먹고 있다.
어디
경계, 경계.
사주경계.
있을까?
야, 우리 팀 여기 다 뭉쳤다. 우리 팀 다 뭉쳤다.
여기 다 뭉쳤어.
오, 좋아, 좋아, 좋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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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여기 바로 앞이야.
좋았어, 좋아, 좋아.
헬리콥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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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션, 미션.
하나 했고.
주변, 주변 잘 봐. 주변 잘 봐.
나, 나, 나 그리고 남은 건 칠십오. 다른, 다른 사람.
나 왜 이쪽으로 육십 미터.
나, 나 저기 바로 앞에 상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점수 어딨어?
나와! 우리 짱 많아.
분명히
어, 했어, 했어.
우리 짱 많아 사람.
분명히 주변에서 지켜보고 있어 이거.
맞아. 다 모였어?
나 이쪽으로 육십 미터.
육십 미터?
육십 미터? 가자.
육십 미터? 잠깐만, 킬량 어디였어? 킬량 어디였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야야, 야, 뒤에서 저기 저 괴물 소리 났어.
디디디디디디디디.
괴물 소리 났어.
어, 어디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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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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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경계, 경계.
일단 가, 일단 가.
잠깐만, 저기 누워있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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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누워있는 거 아니야 저거?
냠냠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두 명 누워 있어. 야, 야.
가까이 가지마 가까이
죽었어!
맛있다.
가지마.
가자, 가자, 가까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죽었어 죽었어.
일로 형, 일로.
어 어 어 어.
미션, 미션, 미션 깬다는 타임. 미션, 미션 먼저 깬다는 타임.
음,
오케이.
알겠어.
나 여기 오, 이쪽으로 오십 미터.
음. 떨어지면 죽는 거야. 물 위에서 떨어져 죽는 거야.
어,
어, 예, 예, 우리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무서워.
사슴처럼 붙어 다녀. 사슴처럼 붙어 다녀. 길냥형 먼저 가.
물 위에서 떨어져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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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야, 하나 더 먹겠어.
어, 안 돼.
음.
오케이, 완료 완료 완료. 다음 다음 다음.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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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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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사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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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나 그럼 이쪽으로 백이십 미터 나가야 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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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육십 미터.
야, 저기 오른쪽 있다, 오른쪽 있다.
나도, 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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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른쪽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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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있었다.
어, 저기 있다!
있어. 가면서 봐. 그냥 가면서 봐.
야, 야, 같이 가서 잡아, 같이 가서 잡아, 같이 가서 잡아.
따라가지 마.
따라가서.
잡아?
잡자!
잡아? 어 여기 잡아.
음, 음.
야야 야야
어, 안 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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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도 누웠어.
야, 바보야, 나를 살릴 사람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어.
잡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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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길냥 죽었어.
어?
아, 아닌데?
내가 내가 잡았어.
아, 기아, 아, 괴물이 잡았구나.
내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내가 먹어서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나이스.
잡았어.
야, 야, 이 친구, 오, 우리 붙어, 붙어, 우리 붙어, 우리.
어, 붙어, 붙어.
두 목숨 남았다 나는 아직.
<laughs> 잠깐, 너무 너무 무섭다.
<laughs>
어.
어, 뭐야? 야, 저 친구 죽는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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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냠, 냠, 냠,
발자국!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냠.
안돼!
먹는다.
나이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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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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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하나 잃었어. 하나 잃었어.
I guys survive. 야, 살래. 가자, 가자, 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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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로 이 헬리콥터야.
어, 어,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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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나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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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나 다 깨고, 나 다 깨고.
어,
빨리요.
나머지, 나머지 라장하고 디유
총알 총알.
나 나 짱 멀어.
어디 있어?
나도 백오십 미터야.
나 이십 미터. 아 아니다. 바로 앞에 하나 있다. 바로 앞에 하나 있다.
어?
나 여기 안에 갔다 올게.
어?
얘들아 어딨지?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나도 여기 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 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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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미션 남은 사람.
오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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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나 삼십 나 삼십칠 미터.
나 백오십 미터 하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삼십칠 분 남았어. 라장 먼저.
오케이, 오케이.
어, 저 발자국! 저 발자국 있었어.
발자국! 발자국!
누나 발자국 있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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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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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들아, 잡아!
코아 살릴게, 코아 살릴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주변 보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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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살렸다 살렸다.
음, 음, 음.
코아 한 입 당했어. 코아 한 입 당했어.
와, 한입 맛있게 당했어.
오케이, 맞췄다.
한 입.
뒤 나무 뒤, 나무 뒤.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뒤쪽으로 돌았어.
몰아, 몰아.
우리 뒤쪽으로 돌았어.
아유, 뒤쪽으로 돌았다, 뒤쪽으로 돌았다.
어, 저기 있다!
뒤쪽으로 돌았다, 뒤쪽으로 돌았다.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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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무 뒤, 나무 뒤 이거.
어?
나이스!
여기 있다.
야!
잘 뭉쳐 다니네.
어.
아, 나 한입 뭐야, 뭐였어 여기. 아!
이겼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예, Invisible Beast 진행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재밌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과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맞아. 아유, 긴장감 있네.
안녕.